제가, 제가 요즘, 아이고, 아이고. 제가 요즘 탐험일지 잠깐 모았었거든요. 왜 모았었냐면 그 바람모험 포인트 모으려면 이번에는 업적을 좀 잘 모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정 임무에서 업적 이백 점 달성하면 사백 포인트 얻으니까, 그래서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지금 제 업적이 백육십인데, 그래서 결정한 게 탐험일지를 조금 건드리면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백두촌이랑 환상의 섬 겁나게 팠거든요. 그래서 환상의 섬 요거 수령하면은 이제 마저 사십 점을 얻습니다. 보시면 업적에서 이백 점 달성했죠? 그럼 바람모험 포인트에서 한정 임무에서 업적 이백 점 달성해서 사백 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환상의 섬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환상의 섬의 답례품 뭐가 나오는지. 아마 랜덤으로 환상의 섬에 있는 무기가 캐시템으로 나올 거예요. 엥? 오만 원이랑 어, 탐험일지 무기 요거 까볼게요. 영민의 쇠뇌. 뭐야 이게? 활인가? 활이 좋아요. 어, 이것도 활이네. 소리 들리죠? 두 대씩 때려. 생산할 때 두 대씩 때릴 수 있어요. 야, 저번에도 쇠, 어? 활 나오더니 이번에도 활 나왔네. 생산 캐시템. 쩌네. 오늘 그 이벤트 마지막 날이거든요. 바람모험 이벤트. 그래서 포인트 다 써야 돼요. 야, 이것도 얻었네. 아무튼 요렇게 얻어봤습니다. 제가 낄 무기는 요거고, 일단 캐시템, 치장템은 넣어줄게요. 치장템도 점점 쌓여나가는구나. Good good. 여기까지입니다. 끝.